어, 주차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찍으려고 그러는데, 평행 주차는 차들이 이렇게 주차되어 있는 곳이 아니라서 평행 주차는 지금은 안 될 것 같고, T자 주차라고 하죠. T자 주차. 요렇게 주차하는 법을 한번 영상으로 찍겠습니다. 우선 제가 들어갈 곳은 버스와 승용차 사이에 요 T자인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차를 들어가고자 하는 곳으로 약간 붙여서 들어가셔도 되고, 각을 먼저 잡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처럼 천천히 앞으로 들어가서 옆으로 붙여서 내가 어느 정도까지 들어갈 건지를 생각하시고 차를 꺾어주세요. 꺾어주시면 백미러를 보고 내 뒷꽁무니가 저 뒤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후진 기어를 놓고 천천히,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도 보시고 천천히 한번 들어가 보는 거예요. 한꺼번에 다 틀어서도 안 되고, 모질라면 천천히 들어갈 수 있게. 이게 버스기 때문에 저 앞에 백미러가 툭 튀어나와 있어서 백미러에 부딪힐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커요. 그대로 들어가면은 차에 부딪히겠죠? 그러면은 앞으로, 앞으로 조금 나가서 백미러에 부딪히지 않을 정도로 다시 후진을 하게 되면, 짠! 승용차도 멀리 떨어져 있고 이 칸 안으로 쭉 들어올 수 있게, 중요한 거는 이제 칸 안에 딱 맞춰서 들어올 수 있게 지금처럼 이렇게 들어오면 아주 쉽게 들어올 수가 있어요. 연습을 많이 하시면 금방 늘을 거예요.